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폭스바겐에 대한 5월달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폭스바겐 조건 같은 경우에는 연초부터 한 4월달까지는 거의 비슷비슷했어요. 하지만 이제 5월달, 네, 5월달로 들어오면서 조건이 좋아졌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이번 달 폭스바겐은 추가적인 조건, 굉장히 좋은 조건들이 많아요. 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보증 연장입니다. 기존 보증기간 자체가 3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5년으로, 네, 2년을 추가적으로 연장해 줬고요. 그리고 키로수 같은 경우에도 거의 보통 6만 키로, 10만 키로였잖아요. 하지만 이번에는요, 15만 키로까지 보증 연장을 해준다. 이 이름이 Advance Warranty 보장이라고 합니다. 네, 이처럼 보증 연장 프로그램이 이번 5월 달에 구매하시는 모든 폭스바겐 차량에 거의 다 포함이 된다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사고 수리 토탈 케어 서비스입니다. 1년 이내에 자차 수리 시에 자기 부담금을 이제 지원한다는 그런 서비스거든요. 1회 한도는 이제 50만 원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회수 제한이 있는데 5번입니다. 5번. 마지막에 이제 세 번째 조건인데요. 이제 서비스 플러스라는 이제 조건이에요. 이건 뭐냐면요, 차량 출고 후에요, 3년 이내에 이제 정기 점검, 그리고 엔진 오일, 오일 필터, 이 패키지 묶어있는 이 상품을 3회 이제 무상 교환을 해주고요. 그리고 에어 클리너, 그다음에 에어컨 필터는 1회 무상 교환권까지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차량을 구매하시게 되면요, 이제 소모품 비용들이 아무래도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유지 비용에 대한 부담이 좀 덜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아주 좋은 조건들이 좀 나온 것 같아요. 자, 이제 모델별로 이제 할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첫 번째 골프입니다. 골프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할인이 굉장히 없었잖아요. 그죠? 재고도 없었기 때문에 출고가 굉장히 오래 걸렸던 모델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재고가 넘쳐나진 않고요. 적당히 있다. 바로바로 출고는 됩니다. 그리고 할인이 중요하겠죠. 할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로 나뉩니다. 현금과 제휴사로 제가 표기해놨는데요. 폭스바겐 파이낸셜을 제외한 나머지 금융사를 이용하는 게 현금이에요. 그리고 제휴사 같은 경우에는 폭스바겐 파이낸셜을 사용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할인입니다. 근데 할인 차이를 보게 되면 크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할부 혹은 금융을 이용하신다면 폭스바겐 파이낸셜을 사용하시는 것보다 더 금리가 저렴한 타사 금융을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할인이 없던 모델이 지금 300만 원에서 300만 원 후반대까지 지금 할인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골프의 조건이 이번 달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기다리지 않고 바로바로 출고가 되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조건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이제 아테온입니다. 아테온이 할인이 거의 대박인데요. 기존에 할인이 많이 됐다고 하더라도 한 17%, 뭐 18% 그 정도의 할인을 보여줬는데요. 지금 보게 되면 20%가 넘는 할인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재고가 있을 때, 그리고 이 정도 할인이라면 한번 장거리 주행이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라면 구매를 하셔도 좋지 않을까. 디자인도 꽤나 좋은 모델이니까요. 그리고 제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타 같은 경우에도 이 지금 차량 가격 대비했을 때 할인율이 나쁜 편은 아닙니다. 차량가의 한 10% 정도 가능한 부분이니까 이 정도의 할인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타에 대한 재고는 여유롭진 않습니다. 소량이에요. 다음 이제 SUV 라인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폭스바겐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SUV, 네, 티구안입니다. 티구안 같은 경우에는 출고가 굉장히 오래 걸렸던 차량인데요. 지금은 바로바로 이제 출고 받으실 수 있고요. 할인율 보게 되면요, 저번 달 대비했을 때 한 1% 정도, 많게는 2% 정도 조금 이제 빠진 느낌이거든요. 지금 현재로서는 재고가 많단 말이에요. 재고가 많기 때문에 지금 월초에 그냥 바로 구매하기보다는요, 지금 할인도 좋지만 중순 넘어가게 되면요 재고가 남아있겠죠? 그러면 추가적인 할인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월 중순 지나서 추가적인 할인이 가능할 때 출고하는 게 조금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 모델은 이제 투아렉입니다. 투아렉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할인 자체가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기본 할인도 굉장히 높아요. 뭐 1300, 1350 뭐 이렇게 높은데 프리미엄 등급 한해서는 할인율이 굉장히 높아요. 투아렉 조건이 굉장히 좋은데 여기서 트레이드인을 하게 되면요, 추가로 500만 원의 할인을 받게 됩니다. 그럼 옆에 최종 할인이 가장 많이 되는 모델이 거의 1550만 원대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트레이드인을 받는 조건들이 있죠. 조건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기존 트레이드인 조건 같은 경우에는 한 7년에 15만 이런 제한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요 그 조건을 대폭 완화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10년에 15만 킬로 이내인 차량이면 다 가능합니다. 네, 여기에 더해서 이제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까지도 이제 해당이 된다라고 합니다. 내가 차량이 없더라도 이제 가족 명의의 차량이 있으면 추가적인 트레이드인으로 할인을 많이 받고 구매할 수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폭을 넓혀줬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리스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까지도 혜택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 하나 지켜주셔야 될 항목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차량 명의가, 중고차 명의가 6개월 동안 내 명의로 갖고 있는 차량에 한해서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중고차를 어디서 사와가지고 바로 되파는 그런 경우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자, 이렇게 해서 5월달 폭스바겐 조건을 알아보았습니다. 조건 자체가 굉장히 좋죠. 할인을 떠나가지고 여러가지 폭스바겐에서 이제 밀고 있는 보증 연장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서비스 플러스라든지 여러가지 고객들에 대한 이제 사후 관리 그런 서비스들을 대폭 강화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고객들이 이제 폭스바겐 차량을 구매했을 때는요, 유지 비용에 대한 부담이 좀 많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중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월초보다 월 중순에 조건들이 조금씩 계속 바뀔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차량 구매 계획이 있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뭐 다음 달이던 아니면 이번 달 말이던 계획을 갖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에게 문의를 주신다면요, 실시간으로 이제 바뀌는 할인들 정보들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